님들, 오늘은 진짜 핵심만 오십 초 안에 끝내줄게. AI 시대, 너희가 살아남고 돈 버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한다. 에이아이는 더 이상 멀리 있는 기술이 아니야. 핵심은 바로 AI 에이전트야. 쉽게 말해, 너를 대신해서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척척 해주는 AI 집사라고 생각하면 돼. 지금까지는 엔지니어들만 쓰던 도구였지만 내년부터는 너희 개개인이 직접 쓸 수 있는 최종 상품이 쏟아져 나와. 마치 금광에서 캐낸 금이 귀걸이, 반지로 변하는 것처럼 말이야. 근데 여기서 너희의 직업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 에이아이는 검색, 비교, 필터링, 대행 같은 중간 관리자 업무를 인간보다 훨씬 잘하거든. 광고, 채용, 부동산 대행 업종이 일 순위로 대체될 위험군이야. 내가 이런 일을 한다면 지금부터 대비해야 해. 하지만 좌절할 필요 없어. 이 시대의 승자, 슈퍼 휴먼이 되는 방법이 있으니까. 핵심은 딱 세 가지야. 에이아이와 친해져라. 지금 당장 챗지피티나 제미나이를 켜고 모르는 걸 물어봐. 에이아이와 대화하는 습관이 너의 미래 생산성을 결정해. 내 의도를 기계가 이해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 말하는 훈련을 해야 해. 이게 바로 에이전트를 조련하는 능력이야. 깊은 사람이 되어라. 에이아이는 목표는 이루지만 도덕적 판단이나 인간 고유의 목적은 몰라. 에이아이에게 잔소리하고 칭찬하고 최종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깊이 있는 인간이 되어야 해. 결국 AI 시대는 도구를 잘 쓰는 슈퍼 휴먼이 못 쓰는 사람을 대체하는 시대가 될 거야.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마. 오히려 적극적으로 부리는 법을 배워야 해. 도움됐으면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고 무조건 수익으로 이어지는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따라와. 손해보는 일 없게 해줄게.